아이 참, 이제 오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2분 45초, 7초, 8초. 에휴, 지각이라고요. 제가 읽은 책이 궁금하신 건가요? 어허, 안 됩니다. <laughs> 지금부터 대금, 소금 이야기를 해드릴 거란 말입니다. 그럼 대금 이야기를 먼저 시작해볼까요? <laughs>
대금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대금은 한국의 대표 전통악기, 약 1500년 정도 된 악기라고 하지만 2300년이 훌쩍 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선 소리를 들어보죠. 대금을 연주할 때 소리의 울림을 대나무관 밖으로 내는 건 아주 힘듭니다. 고개도 90도로 돌리고 손목도 90도로 꺾인 채 연주 자세를 유지해야 하죠. 옛날에 대금 명인이었던 정약대는 매일 산에 올라가 대금을 불었는데 노래 한 곡 불 때마다 나막신 한 짝에 모래 한 알씩 넣어서 나막신이 다 차면 내려왔다고 합니다. 대금을 불다 보니 나막신에 담긴 모래더미에서 풀이 자라 있었다는군요. <laughs>
이제 소금 이야기도 해볼까요? 소금은 대금과 마찬가지로 옆으로 부는 악기입니다. 국악기 중에 제일 높은 음역을 담당하고 있죠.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이 소금의 맑은 소리 덕분에 창작 국악에 많이 쓰이는 악기가 되었어요. 아, 친구들! 대곤 형님과 저는 크기만 다르고 결과적으로 형님과 저는 굉장히 닮았답니다. 형님! 저랑 똑같이 생긴 대곤 형님! 친구들, 다음에 봐요. 형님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따라가 봐야겠어요. 대곤 형님!
이 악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대금과 소금. 다음에 또 만나자.